여유롭고 편안한 겨울 스트리트웨어. 겨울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여유롭고 스타일리시한 스트리트웨어가 주는 매력은 다릅니다. 특히 겨울 오후의 나른한 시간, 편안하고 여유로운 옷차림은 우리에게 깊은 위안과 평화를 안겨줍니다. 여유로운 스타일은 외모의 아름다움만큼 중요한 내면의 여유와 자신감을 드러내는데, 이는 어떤 복장에서도 느낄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런 여자가 있다면 그녀는 단순히 예쁜 모습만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것이 아니라 강한 아우라와 차분함, 그리고 자신감으로 주위를 압도할 것입니다. 최근 패션계에서는 루즈한 옷차림이 큰 유행을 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히 과하게 넉넉하게 입는 스타일이 아니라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여유롭고 부드럽게 입는 스타일입니다. 여유로운 느낌의 옷차림은 당신을 더 차분하고 자신감 있게 보이게 하며 자연스럽게 패셔너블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겨울 스트리트 패셔니스타들이 선보이는 여유로운 패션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헐렁한 스웨터. 편안하면서도 우아한 스타일. 겨울철 가장 중요한 아이템 중 하나는 바로 따뜻한 스웨터입니다. 특히 부드럽고 따뜻한 캐시미어 소재로 만들어진 스웨터는 겨울 패션에서 빠질 수 없는 아이템입니다. 여유로운 느낌을 살리기 위해 스웨터는 너무 슬림하지 않으면서도 몸에 자연스럽게 맞는 디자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화이트 스트라이프 스웨터는 청바지와 매치하면 발랄하면서도 매우 편안하고 여유로운 느낌을 줍니다. 스웨터의 디자인에서 중요한 점은 칼라입니다. 너무 딱딱한 칼라보다는 루즈한 브이넥이나 큰 라운드넥, 파일넥 디자인을 선택하는 것이 더 여유롭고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이러한 디자인은 슬리밍 효과를 주기 때문에 스타일리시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캐시미어 스웨터는 질감이 훨씬 더 좋아져 착용했을 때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이. 편안한 쇼트 재킷. 겨울의 시크한 터프함. 초겨울에는 터프하면서도 멋스러운 짧은 재킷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짧은 재킷은 키가 작은 여성에게 매우 잘 어울리며 캐주얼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예를 들어 A라인 짧은 코트는 몸매를 가려주는 효과가 있어 날씬해 보이게 만들고 동시에 활동적이고 자유로운 느낌을 줍니다. 카키색 재킷은 발랄하면서도 터프한 느낌을 더해주고 간단한 청바지와 매치하면 편안하면서도 멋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레이 숏 재킷을 선택하면 자유롭고 편안한 캐주얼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으며 카키색 캐주얼 팬츠와 함께 매치하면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잘 소화할 수 있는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삼. 여유로운 울코트. 겨울 필수 아이템. 겨울에 빠질 수 없는 아이템 중 하나는 바로 울코트입니다.
울코트는 스타일과 따뜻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아이템으로 여유로운 실루엣을 선택하면 더 고급스럽고 패셔너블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키가 큰 여성은 드랍된 어깨와 루즈한 실루엣을 선택하면 강렬한 아우라를 발산할 수 있습니다. 작은 여성이라면 H자형 코트나 X자형 코트를 선택하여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여유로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프화이트 컬러의 코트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오트밀 색상의 스웨터와 베이지색 캐시미어 와이드 팬츠와 매치하면 세련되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사. 편안한 레이어링. 따뜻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겨울 패션에서 중요한 것은 레이어링입니다. 레이어링을 통해 스타일의 변화를 주면서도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블랙 실루엣의 가죽 자켓에 부드럽고 waxy한 그레이 스웨터를 레이어드하고 그 위에 화이트 티셔츠를 매치하면 캐주얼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여유로운 카키색 팬츠와 함께 매치하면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고 패셔너블한 캐주얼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하늘색 셔츠에 블랙 스웨터와 베스트를 레이어드하면 상큼하고 내추럴한 느낌을 더할 수 있습니다. 루즈한 카키색 팬츠와 함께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여유로운 분위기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숄로 활용할 수 있는 스웨터는 레이어드 스타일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며 컬러 배색도 풍성하게 해줍니다. 오. 여유로운 코트와 베이스 레이어링. 여유로운 느낌을 주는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바로 코트와 그 안에 입는 베이스 레이어입니다. 예를 들어 연한 카키색 코트에 캐주얼한 스웨트셔츠와 캐주얼 팬츠를 매치하면 전체적으로 밋밋하지 않고 자연스럽고 편안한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코트 안에 부드럽고 헐렁한 베이스 레이어를 입으면 더욱 편안한 느낌을 주며 여유롭고 세련된 느낌을 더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겨울 패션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여유로움입니다. 편안하고 부드러운 옷차림을 통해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으며 여유로운 스트리트웨어는 특히 겨울에 더욱 빛을 발합니다. 이러한 스타일을 통해 겨울에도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